아, 아. 이천이십삼 년은 저희가 연인이 된 지 삼 년이 되는 해입니다.
스물일곱, 스물여섯에 만나 삼 년간의 사랑이 결실을 맺는 오늘, 그 소중한 약속의 시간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만나 춤추고 노래하는 그녀에게 반해 한참 동안 그녀를 바라봤던 그때가 떠오릅니다.
귀엽다고 너무 빤히 쳐다봐서 절 당황하게 만들었던 그때가 떠오릅니다.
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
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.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
나 박금상은
나 현미라는 여러분께 약속합니다.
첫째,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아내가 절 믿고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세상의 수많은 이야기 중 남편의 말에 가장 귀 기울이고 존중하겠습니다.
둘째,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분기별로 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식은 꼭 포함해서 예약하겠습니다.
축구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운동 시간을 보장해주고 새벽 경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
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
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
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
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
신랑 박금상,
신부 현미란.
아.